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티즈에서 최고 잘생김을 맡고 있는 성화입니다.
오, 여기서 비주얼인가?
아니요, 제가 정한 겁니다.
아. 적당히 하세요.
제 이름을 기억해주세요. 성화입니다.
성화야. 네? 잘하든지 웃기든지 둘 중에 하나 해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갈게요.
Yes! KJK the Broken Heart.
야, 애드립까지 해버리네? 성화 좀 욕심이 많은 스타일이구나.
성화야.
네.
그렇게 하고 싶었어?
조금 욕심 납니다.
아파서 그래. 아, 근데 꽤 멀리 갔다.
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준비한 거지? 아, 준비한 거야.
아, 이거 노렸네.
야, 누가 본다고 재미를 챙겨.
어떻게 내 예능 갖고 먹으려고. 아.
이렇게 나온다?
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티즈 성화고요. 저는 SBS에서 뭘 맡고 있진 않지만 하고 싶습니다.
너 10년 뒤에 뭐 하고 있을 거야?
반면 참 조용한 맏형들.
10년 뒤에 솔로.
야망꾼 성화 씨.
좋은 꿈을 꾸고 있구나.
너가 곡 써주고.
좋아.